하셔가지고 차근차근 나중에 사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도 총명하네. 총명하고 조금 게으르다. 의식은 타고났으니까.
네.
그래도 총명하고 관으로 가도 괜찮아요. 공부 좀 안 했다고 해서 관자리 높이 모르는 거 아니야. 관복은 있고. 그래도 이 국은 귀국이다. 조금 약하지만 귀국입니다. 우리가 60개 갑자 중에서 천을 기인을 일제히 까는 국이 4개밖에 없습니다.
네.
계사비며 정유정예거든. 그렇게 정유란 말이야. 그렇게는 이 재물이 안 떨어진다.
아,
정화가 심지 꼽아 밑에 기름 단지를 꼽았으니까 본인은 돈복 있다.
전 돈복 있어요?
배우자가 돈 덩어리를 만난다.
아, 아,
원래까지는 공망수니까 나대지 말고 공부 열심히 하세요.
네.
알았지? 그럼 이제 가까이 할게요. 뭐 또 궁금한 게 있나?
제 사주가 그럼 정유일주예요?
정유, 작은 지열, 촛불, 나를 태아가 너한테 잘 준단 말이야. 많이 주지 말고 알짜하게 허세지기지 말고 뽐내지 말고 전부 도화살 아이가 저게 전부 준도화거든.
네.
그러니까 밖에 나가면 인기 있고 본인이 뽐내고 싶겠지. 이? 그지?
네.
그래도 결혼하면 이별수는 없다. 똑바른 사람이다. 품행도 바르고 마음가짐도 바르고 규율을 잘 지키고 직장에 가면 열심히 직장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괜찮은 사람인데 가끔씩 화났을 때 잘 참아야 돼요.
아,
안 그러면 화주소 갈 수도 있어. 굉장히 거친 성향도 숨어 있는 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꼭 기술을 배워가지고 나중에 라이센스를 취득하여 사업으로 가시면 좋은 남자 만나가 잘 살 것 같은데 가끔씩 무리하게 투자 투기는 매우 불리합니다. 아시겠죠?
네.
제가 볼 때 어머니를 많이 힘들게 했다 이래 나옵니다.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고 자기 멋대로 하려고 하는 강한 건성도 있어 보이지만 나쁜 거 아닙니다. 여자가 자기 그런 고집도 있으면 있어야 되고, you very beautiful한 여자 같다. 본인이 잘생겼습니까? 못생겼습니까? 이쁘다.
저요?